얘가 정삼각형이 된대요. 여기가 0,0, 얘가 2,0, 얘가 a, 루트 3. 그치? 그럼 정삼각형이니까 길이가 똑같아. 그럼 요거 길이는 a제곱 더하기 3의 루트. 그치? 그 다음에 요 길이는 2지? 둘이? 그럼 얘가 2. 그럼 a제곱 더하기 3이 4니까 a제곱은 1, a는 뿔마 1인데 만약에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여기 이렇게 생겨서 요렇게 길이가 같은 거지. 그럼 요건 정삼각형이 아니니까 마 1은 안 돼. 그럼 따라서 a는 2. 그 다음 두 번째, P가 X축 위의 점이래요. 그럼 일단 내분하는 점 공식 쓸게. 여기가 T 대 1-T 내분은 공식 요거 두 개 더하면 1 분의 요쪽 먼저 5t 더하기 0 콤마 똑같이 1 분의 이번에 y 마 3t 더하기 요거 둘이 곱한 거 2 마이너스 2t. 아, 그럼 내분점이 5t 콤마 마이너스 5t 더하기 2니까 얘가 p야. 근데 p가 x축 위의 점이래요. 그러면 y좌표가 0이지. 얘가 0. 아, 그럼 따라서 t는 5분의 2. 그치? 그럼 이제 5p를 얘 대 얘로 외분한대. 외분한대요. 그치? 그럼 O는 원점이지. 원점이랑 P는 5t, 0이었지? T는 조금 있다가 얘가 t 대 1 플러스 t로 외분한대. 외분은 내분이랑 반대로 빼는 거. 빼기, 빼면 1, t에서 1 플러스 t를 빼면 돼. 분의. 순서는 똑같아. 5t제곱. 요거는 0. 그 다음 똑같이 t에서 1 플러스 t를 빼요. 분의. 똑같이 0, 0. 아, 그럼 얘를 정리하면 5t제곱 분의 0이네요. 얘 x좌표를 구하라는 거예요. 얘를 구하는 거지? 그럼 이제 t 집어넣어. 5 곱하기 25분의 4니까 정답은 5분의 4.
다음 985번 평사 ABCD 일단 그려. A가 3,2고요. B가 4,4, C가 K,2, D는 몰라. 둘레 길이가 6루트 5래. 평사면 마주보는 대변 길이 합이 같잖아. 그치? 근데 요거 먼저 구하면 루트 x제곱 빼면 1의 제곱, y 빼면 2 제곱. 아, 얘가 루트 5야. 그럼 둘레가 6루트 5니까 얘랑 얘 더한 게 3루트 5겠지? 요만큼이 루트 5니까 요 길이는 2루트 5. 아, 요거 길이가 얘면 돼. 길이 구하면 k-4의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하면 2의 제곱 4. 아, 얘가 2루트 5. 제곱하면 루트 지워지죠? 전개하면 k제곱 마이너스 8k 더하기 20은 20. K제곱 마이너스 8k가 0이니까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아, k는 0 또는 8. 다음 986번에 그림을 좀 그려보면 P가 3,4, 그다음에 Q가 12,5. 그치? 얘가 PQ. 그래서 P랑 Q가 이렇게 선분으로 있고요. POQ 각을 얘를 각을 2등분한대. 그때 요 점의 X좌표를 찾으래. 근데 요거 돌려서 보면 요렇게 생겼지. 요거 새우, 얘 대 얘는 요거 대 요거 닮음했을 때 했던 거. 그럼 요 길이가 실제로 피타 쓰면 5란 말이야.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해도 되고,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하면은 여기 13이야. 아, 그럼 얘가 5대 13이니까 여기도 5대 13. 아, 여기도 5대 13이에요. 그러면 요 좌표가 P랑 Q를 5대 13 내분하는 점이네. 구할게. 3,4랑 12,5를 5대 13 내분하면 돼. 그럼 할게. 내분점은 더해. 5 더하기 13분의 대각선 60 더하기 39 이렇게. Y도 똑같이 5 더하기 13분의 요쪽 먼저 25 더하기 요렇게 52. 그치? 그럼 X좌표를 A분의 B라고 하는데 얘가 X좌표지? 아, X좌표가 18분의 99야. 약분하면 2분의 11, 2분의 11 더하면 13.
다음에 86번 그려볼게요. 일단 얘는 기울기는 모르지만 y절편이 3. 얘가 a네. 그 다음에 4,1, 4,1, 1,4. 얘가 삼각형. 됐어요? 근데 요 직선이 y절편이 3인데 요거 넓이를 2등분한대. 요렇게 돼야겠네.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아야 돼. 넓이 2등분하려면. 그럼 얘가 점 B랑 점 C의 중점이지. 중점은 평균 2분의 5, 2분의 5. 그럼 얘가 0,3. 기울기 구하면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은 2분의 5 빼기 2분의 3. 아, 2분의 5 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5분의 1. 다음 87번에 a 값에 관계없이니까 항등식 a로 정리할 거야. 전개하면 ax 더하기 x 마이너스 ay 더하기 3y 플러스 a 마이너스 15는 0. 그럼 a에 관한 식 a로 묶어. x 마이너스 y 더하기 1a 나머지 요렇게. 그럼 얘가 항등식이니까 0, 0. 그치? 그럼 x 마이너스 y는 마일, x 더하기 3y는 15. 연방할게요. 빼면 4y가 16, 아, y는 4. 그럼 얘가 4잖아. x는 3. 끝. 그러면 3,4랑 요 직선까지 거리가 루트 5래. 직선과 점 사이 거리 공식 루트. 요거 제곱하면 4, 제곱하면 1 분의 요 점 그대로 대입. 6-4 더하기 p의 절대값이 루트 5. 얘가 루트 5잖아, 분모가. 그럼 5는 2 플러스 p죠? 절대값. 그럼 p 더하기 2가 5거나 p 더하기 2가 마 5야. 그럼 첫 번째 p는 3, 두 번째 p는 마 7, 더하면 마 4. 다음 88번에 수직은 기울기 곱이 마일. 그치? 그럼 첫 번째 거 볼게요. 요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1, 두 번째 거는 b분의 3, 세 번째 거는 b 더하기 2분의 1. 요렇게 수직이래. 아, 그럼 곱한 게 마 1. 아, AB는 3. 다음에 평행하대요. 둘이? 아, 어떡해요? 아, 요렇게 둘이 평행하대? 아, 그럼 마이너스 a분의 1이랑 b 더하기 2분의 1이랑 같은 거지. 그치? 그럼 b 더하기 2는 마 a, a 더하기 b는 마 2. 그러면 곱셈 공식 변형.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3ab 곱하기 a 더하기 b예요. 그대로 집어넣으면 마8 마이너스 3 곱하기 3 곱하기 마 2. 그럼 마8 더하기 18이니까 정답은 10. 다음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한대요. 원래 이거는 세 개 다 평행하거나 두 개만 평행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근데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으니까 요거만 돼. 아, 그럼 첫 번째 거 y는으로 바꿀게. Y는 x 플러스 a. 두 번째 y는 2x 더하기 1. 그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a. 이렇게 돼. 그럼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한 점에서 만나겠지. 그치? 그럼 교점을 찾아볼게. 요거 두 개로 한번 찾아볼게. 아, A가 있는 걸로 하자. 요렇게 두 개로 찾아볼게요. 아, 그럼 x 더하기 a랑 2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a랑 같지? 아, 그럼 2x 더하기 2a는 3x 마이너스 a. 아, x는 3a. 그럼 x가 3a면 y는 4a. 얘가 교점인 거야. 그치? 그럼 요 점이 요 직선을 지나는 거지, 똑같이? 그럼 대입하면 4a는 6a 더하기 1이니까 2a는 마일, a는 마이너스 2분의 1.